자, 74번은 엄청나게 중요한 녀석인데 첫 번째 줄에 보잖아? 거기 보면 이게 A 더하기 BI라고 놨는데 A는 B는 0이 아니다. 거기다 밑줄을 치세요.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다. 그 말은 뭐냐면 I라는 게 살아있으니까 얘는 허수가 되는 거거든. Z가 허수. 지금 허수라고 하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야. 허수. Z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만약에 실수라고 한다면 실수는 우리가 어떻게 선생님이 가르쳤냐면 봐봐. 켤레와 자신이 같다. 이게 실수예요. 켤레랑 자기 자신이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3이라고 하는 실수면 3은 3의 켤레하고 서로 같다. 이 소리야. 알았지? 실수는 뭐 바뀔 게 없기 때문에 서로 같아요. 그러면 Z라고 하는 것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Z는. Z는 지금 허수라 그랬잖아. 허수. 허수는 다르겠지. 여기다 좀 색깔 다르게 하면 아, Z는 Z 바하고 다르겠구나. 그럼 얘를 넘어가면 Z-Z 바는 0이 되지 않겠구나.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좀 들어가는 거야. 알겠죠? 야, 거기 들어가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문제에서 또 하나가 이렇게 나왔어. Z 제곱이랑 Z 뺀 거. 그게 실수래요, 실수. 얘가 실수라고 했는데 위에다가 내가 적어놨잖아. 만약에 이 녀석이 실수이면 이 녀석에다가 막대기를 씌운 거는 똑같다는 거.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막대기가 서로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요? 그럼 얘가 실수니까 여기에다가 뭐 한 거? Z제곱 빼기 Z에다가 막대기를 씌운 거가 서로 같은 거야. 이해돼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가 해결이 됐거든. 뭐가 해결이 됐냐면 처음부터 얘가 실수였는데 막대기 씌운 것도 결국은 뭐예요? 실수지? 그래서 기역이 참이 되는 거야. 거기 보면은 기역에 뭐라고 나왔어? Z제곱에서 Z를 뺀 거에 막대기는 실수니? 물어봤잖아. 맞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아하, 기역이 참이 되는 근거가 여기 있구나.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막대기를 분리를 시켜주면 막대기를 이 안에다가 하나씩 다 뿌려줄 수 있어요. 뿌리면 얘는 z제곱 마이너스 z라고 하는 녀석이 얘 뿌려주면은 z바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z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뭐야 이게? z제곱 마이너스 z바의 제곱 마이너스 z 왼쪽으로 지금 다 넘어가면 이런 모습이거든. 그러면 앞에 있는 거가 인수분해가 돼요. 얘가 z 더하기 z바랑 z 빼기 z바라는 걸로 인수분해가 되고, 그 다음 요 뒤에 있는 요 녀석도 인수분해가 마이너스로 묶으면 z 마이너스 z바라는 걸로 묶여요. 그리고 이게 는 0 이렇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z바라는 걸로 내가 묶어버릴 수가 있거든. 그러면 최종 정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 묶었어. 묶으면 z 마이너스 z바라고 묶여 앞에 거 남는 거 써주고 뒤에 남는 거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0이지 뭐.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뭐라고 해놨어? z 마이너스 z바는 0이 아니라고 했죠. 그러면은 얘는 0이 아니니까 아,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구나. 그래가지고 얘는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거기 문제에서 보면은 니은이 여기서 해결이 되는 거지. 아, 그렇구나. 얘 더해가지고 1이니까 니은이라고 하는 게 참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지? 그러면은 z 더하기 z바가 뭐냐? 대체 여기서 이제 z 더하기 z바가 뭐냐? 자, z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a 더하기 bi라고 구했고, z바는 a-bi다 이렇게 해놓을 수 있죠. 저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얘가 2a가 되고 1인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a라고 하는 녀석이 a가 2분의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a가 2분의 1이야. 그러면 디귿에 있는 거를 이제 우리가 물어볼 거 찾아보자. 디귿에 보면은 뭐라 그랬냐면 z 곱하기 z bar. 얘 물어봤어요. Z 곱하기 z bar를 실제로 여러분이 요 두 개를 합차를 이용해서 곱해보면은 그럼 얘 뭐가 나오냐면 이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z바를 곱하면 이게 나오는데, 근데 지금 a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2분의 1이라는 걸로 구했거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a 제곱이라는 거에다가는 4분의 1을 집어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지? 그 4분의 1로 넘기는 거야. 자, 넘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ZZ바라고 하는 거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 하는 녀석이 그게 남아있는 짜투리인 b제곱이 되는 거지. 근데 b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문제에서 실수라고 이야기를 했고 b는 0이 아니라 그랬거든요. 아니 거기 나와 있잖아. 거기 보면은 AB는 0이 아닌 실수 이렇게 나왔잖아. 0이 아닌 실수. 0이 아닌 실수를 제곱을 했어요. 0이 아닌 실수를 제곱을 하면은 음수 아니면 양수를 제곱을 했으니까 제곱하면 양수지 뭐. 그래서 얘는 양수야. 그러면 얘가 양수. 그래서 4분의 1이 넘어가면 ZZ바가 4분의 1보다 크다는 이런 멘트가 돼가지고 디귿도 참입니다. 그래서 가나다가 모두 다 참이 된다. 끝.